자, 32번. 32번 할게. 경제적 이유로 발전된 언어. 오케이. 많은 many evolutionary biologists argue that humans. 자, 많은 진화 생물학자들은 that 이하라고 주장한다. 이 주제문이죠. That 이하라고 주장합니다. 그럼 주장하는 내용이 나오겠죠. 인간이 어떻다 이 말이야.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있니? 거래하다, 거래할 필요가 있다 이 말이야. 그리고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있니? 신뢰, 믿음을 확립할 필요가 있겠죠. 거래하기 위해서. 뭐 당연한 거야. 어떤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신뢰가 필요하다. 그 얘기잖아. 언어, 갑자기 언어가 나옵니다. 언어라는 것이 손쉽다란 말이야. 뭐 했을 때? Handful 안 됩니다. 손쉬운, 유용한. When you are trying to conduct business with someone, 누군가와 어떤 사업을 실행하려고 노력할 때 뭡니까? 언어가 굉장히 편리하다 이런 뜻입니다. 언어의 사용에 대한 부분이 나왔네요. 거래하기 위해서 언어가 필요했다. 그 얘기네. Two early human, 두 명의 초기 어떤 인류 사람들이죠. 우리 조상들입니다. 두 명의 초기의 인류 사람들의 조상들이 not only but also B. 자, 서술형 나오겠네. 아, 내가 표기를 안 해놨나? Not only 뭐야? 뭐 했을 뿐만 아니라 뭐 했니? Agree to trade three wooden bowls for six bunches of banana, but establish rules as well. 자, not only A but also B죠. Not only A but also B인데 also가 없고 뒤에 as well이 나와도 됩니다. 알겠죠? Not only A but B as well. 같은 말입니다. A뿐만 아니라 B도. 두 번째, not only 뒤에 동사원형 나왔죠. could 뒤에 동사원형 나왔으니까 이것도 동사원형 써야 됩니다. ing 나오면 안 돼요. 하여튼 두 명의 사람이 동의하다, 뭐야? 거래하다. Trade A for B. A를 B로 거래하다. Trade A for B. A를 B로 거래하는 거야. 세 개 나무로 만들어진 bowl. 일종 그릇이죠. 그 그릇을 여섯 bunch 다발이죠. 여섯 다발의 바나나와 거래하기로 동의를 하고 규칙을 확립합니다. 동의할 뿐만 아니라 이런 규칙을 확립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확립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뭐 지금 요거 세 개죠. 나무 세 개죠. 말하자면 나무. 나무로 만드는 나무 그릇 세 개죠. 나무 그릇 세 개와 그다음 뭐하고 같다 나무 bowl 세 개와 그다음 뭡니까? 여섯 개 바나나죠. 맞나? 다발. 이게 상호 거래가 된다는 뜻이야. What wood was used for the bowls입니다. 그 나무 그릇을 위해서 사용된 나무 무엇이 어떤 나무가 사용되었나요? 당신은 어디에서 바나나를 얻었나요? 이 말입니다.
이러한 비즈니스 deal, 이 거래가 would have been 거의 불가능해서, 가정법 과거 완료죠. 거의 불가능했을 것이다 이 말이야. 뭐를 이용해서는? 하나의 제스처를 이용해서는. 그래서 헷갈리는 소음을 이용해서는 이 말이야. 혼란스러운 소음이죠. 맞죠? 그래서 그 비즈니스 거래를 실행하는 것은 뭐에 따라서? 용어죠. 계약 조건입니다. 합의된 계약 조건, 계약이라는 뜻입니다. 계약 조건, 조건이라는 뜻이죠. 합의된 조건에 따라서 그 비즈니스 deal을 실행하는 것이 뭘 만들었니? 뭘 만든다? 동명사 문장이 주어니까 에서 나온다. 뭘 만들었니? A bond of trust, 믿음의 어떤 유대를 만든다 이 말이야. 언어 또 나옵니다. 언어가 결국 우리가 더 뭔가 구체적이도록 허락해 주죠. 그리고 이것이 어떤 상황이다. The point, the place 생략됐다 보고 where이 관계부사니까 주어가 동사하는 상황이다. 맞니? 대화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상황이다. 주어, 동사, 목적어죠. 결국 뭡니까? 거래를 위해서 사용된 언어. 그죠? 그 언어가 결국은 대화가 나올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다음 몇 번이니? 발전된 언어죠. 경제적인이죠. 경제적인 이유를 위한 발전된 언어. 예, 경제적인 이거 안 됩니다. 자, 진행합니다. 자, 그 다음에 number one입니다. Number one. 오답률 number one에 빛나는 문제입니다. 자, 볼게요. One big difference between science and stage magic is that while magicians hide their mistakes from the audience, in science you make your mistake in public. 하나의 차이점이죠. 과학과 무대 마술이죠. 무대 마술 사이, 과학과 무대 마술 사이 하나의 차이점은 바로 that 이하입니다. 삽입절이죠. 이게 주절입니다. 주어 동사죠. 마술가가 청중으로부터 그들의 실수를 숨기는 반면에, 숨기잖아, 마술은. 깜짝 놀라게 하니까 숨기는 반면에 과학에서는 당신은 실수를 만든다 이 말이에요. 실수를 한다는 뜻이죠. 공공연하게 대중 앞에서 공공연하게 실수를 한답니다. 결국 실수를 숨기느냐, 대중 앞에서 실수를 드러내느냐, 실수를 하느냐. 어떤 느낌 알죠? 과학이란 것은 뭡니까? 공개적으로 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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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실수를 통해서 뭔가 더 나은 깨달음을 얻는다. 그런 맥락 아니니? 자, 당신은 뭡니까? show off는 뽐내다, 드러내다는 뜻이야. them, 그것들 실수를 드러낸다는 뜻이야. you 누굽니까? 과학 분야의 너도 당신이죠. 당신은 이 실수를 show off, 드러낸단 말이야. 뭐 하기 위하여? 모든 사람이 배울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뭐로부터? 그 실수로부터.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모든 사람이 배울 수 있도록 하기, 그 실수로부터 모든 사람이 배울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실수를 show off, 이렇게 남들한테 드러낸답니다. 뽐내다, 자랑하다는 뜻이야. Show off 되면 안 되는 거 알죠? 타동사, 부사입니다. 타동사, 부사, 이어동사죠. 대명사 이렇게 못 씁니다. 알죠? 이런 방식으로 당신은 뭘 얻니? 이점을 얻죠. 모든 사람, 그 밖에 모든 사람의 경험에 이점을 얻습니다. 그리고 not just your, 당신 자신의 어떤 특유한 어떤 경로나 길이죠. 뭐를 통해서? 실수의 영역을 통해서. 자, 이게 무슨 말이니? 당신이 이런 상황을 통해서 당신은 뭘 얻니? 다른 사람의 경험의 이점을 얻는단 말이야. 단지 뭐뿐만 아니라 단지 뭐만은 아니니. 너의 독특한 어떤 특유한 길이죠. 뭘 통한? 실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얻는 게 있지만 과학이란 것은 많은 과학자들이 그렇잖아. 한 세대에서 연구하다가 내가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지. 뭔가를 발명을 못했잖아. 그럼 내가 이걸 남기고 가잖아. 그럼 나는 일단 완벽하게 완성하지 못한 부분을 다른 사람이 나의 실수를 경험 삼아 뭔가를 또 만들어내잖아. 그지? 이게 과학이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네 자신의 실수만으로도 네 자신의 실수를 통해서 네가 성장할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의 많은 경험에 이점을 얻을 수도 있다는 거야. 이런 방식으로 이것이 또 다른 이유입니다. 어떤 또 다른 이유니? 우리 인간이 are so smart, 너무 스마트한 우리 인간이, 자, 이거 뭡니까? 비교급된 any other 단수, 자, 비교급된 any, 비교급된 every other 뭐 단수 명사에 되고 관계없습니다. 많이 단복수 똑같죠. 비교급된 뭐야? 모든 다른 어떤 종들보다 훨씬 더 스마트하다라는 또 다른 이유이다. 아, 그러니까 실수하고 그 실수를 통해서 배우는 거죠. 이게 또 다른 이유입니다. 우리 인간이 are 뭐한 너무나 많이 훨씬 훨씬 더 스마트한 이유다 이 말이야. 다른 종들보다. 내용상 인간이 가장 스마트하다는 맥락이죠. 좀 더 보여줄게요. 최상급 하나 좀 적어 놓으세요. 이것은 not A but B. 자, 이거 먼저 하고 갈게. Not A but B. 요 not 있죠. 또 not 있죠. 요 not 1번, or 2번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구조가 not A but B잖아. A가 아니라 B다. 맞니? Not A but B가 뭡니까? A가 아니라 B다는 뜻인데 A가 두 개입니다. That 있죠. 여기까지 여기 2번입니다. That절 두 가지입니다. 이렇게. 알죠? 그것이 뭐가 아니라 뭡니까? 그것은 뭐가 아니니? 우리의 뇌가 더 크고 더 강력한 게 아니고 강력해서가 아니라 또 우리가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 아니란 뜻이야. 뭐 어떤 능력이야? 반성하고 회고하는 거죠. 우리 자신의 과거의 실수.
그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아, 인간이 다른 종들보다 더 뛰어나다는 거지. 그 왜 뛰어나냐 이거지. 그게 뇌가 크다? 뇌가 더 크다? 더 많은, 더 크고 뇌가 더 강력하다? 그거 아니라고. 또 뭐가 아닙니까? 우리가 어떤 우리 자신의 과거의 실수를 심사숙고하다, 회고하고 반성하다. 그래서 앞으로 제대로 나가다. 그런 능력을 가지고 그게 아니라고. 그건 뭡니까? That 이하다. 아까 나왔잖아. 다른 사람의 실수를 우리가 보고 배운다는 맥락에 나와야 됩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뇌가 뭡니까? 얻었다. 뭐를 얻니? 누구로부터? 나오잖아. 그들의 개인적인 역사란 말이야. 시행착오에 그들의 개인적인 각각의 역사들로부터 배워왔던 뭡니까? 답은 그죠? 혜택을 공유해서 그렇다. 이 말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각각의 개인의 머리가 얻어왔던, 알아왔던, 깨달아왔던 누구로부터 시행착오에 그들의 모든 각각의 개인들의 역사로부터 얻어왔던 그 혜택들을 공유해왔기 때문에 더 뛰어나다 이 말이야. 알겠지? 만약 이런 거지. 뭐 수렵 채집인들 가운데 뭐 사냥꾼들이 지금 나갔는데 자기가 사냥했는데 이 특정한 방식으로 사냥을 해보니 실패해서 누가 옆집에 있는 사람이 이런 사냥을 하는 걸 보고 딱 보니까 실패해서 그 상대방 옆집에 있는 사람이 죽어버려서 그걸 보고 아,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지. 그렇게 그걸 알고 난 다음에 그러한 것들을 공유해서 성장의 발판으로 삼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오른쪽 봐. 자, 요거 알죠? 한 개 적어 놓으세요. 최상급입니다. 내용이 최상급이잖아, 이게. 그러니까 why부터 똑같죠? why부터 요거 뒤에. 어떤 다른 종들도 우리 us 목적이죠. 우리 인간보다 더 스마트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Why no other species are smarter than us humans? 그죠? It is not A or B but A 혹은 B가 아니라 C이다. 해석 문제 나올 수 있겠죠? 넓게 보세요. A 혹은 B가 아니라 요거죠. A 혹은 B가 아니라 C이다. 해석 문제 나올 수 있겠죠? 해석. 뭐라고? 해석 문제 나오면 해석. 해석 문제 나올 수 있다, 충분히. 특히 M고. 특히 M고. 자, 지나갑니다. 자, 34번.
Last 2 decades of research on the science of learning. 학습 과학에 관한 연구에 지난 20년, two decades, 20, 지난 20년, 지난 20년, 학습 과학에 관한 연구에 지난 20년이 주어져 복수입니다. Have shown that, that 이하를 결론적으로 보여주다. 부사가 나와서 동사 수식합니다. 이래죠. that 이하를 결론적으로 보여줬다. 이게 결과야, 그러면. 연구했는데 학습 과학을 연구했다고 20년 동안. 근데 이 that 이하를 보여줘. 결론이야. 우리는 기억하더라. 더 잘 어떤 것들을 더 잘 기억을 하고 더 오랫동안 어떤 것들을 기억한다는 거야. 우리가 어떤 것들을 더 잘, 더 오랫동안 기억한답니다. 이렇게 한다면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if 이하로 한다면 어떤 것들을 더 잘, 더 오랫동안 기억을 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가르치는 방식이죠. 교수법입니다. 실천된 physics professor, 물리학 교수 이 사람에 의해서 실천된 방식입니다. 그는 doesn't 강의하지 않습니다. 수업 시간에 하버드대에서. 대신에 자, 중요하죠. Instead가 나오면 순서 문제 항상 나온다 했죠. 왜? 이게 부정어 나온다 했죠. 요 뒤에 여러분 책에 한 개 더 나옵니다. 어떻게 나오냐면 instead 나오잖아. Instead나 rather이 많이 나와. rather. 이렇게 나오면 구조적으로 봤을 때 쉼표가 나오겠죠, 당연히. 옆에 앞에 부정어가 나옵니다. 부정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 보세요. 아니다. 아니다. 대신에 이다. 이 말이에요. 뭐라고? 아니다. 대신에 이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게 순서 문제, 삽입, 삽입, 순서나 삽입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지금 여러분 책에 두 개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하세요. 부정어가 나오면 instead of, 이거 부정어 나오잖아요. 여기 어딨니? 여기 부정어 나오잖아. 그다음에 나오잖아. 자, 하버드 대학에서 강의를 하지 않는다고. 오, 교수가 왜 강의를 안 해? 대신에 뭐하니? 그는 그냥 물어본다는 거야. Ask. 봐봐. 대신에 그는 물어보죠, 학생들에게. 어려운 질문들을 물어본다 이 말이야. 뭐를 기반으로 한 그들의 숙제 독서. 그러니까 학교 말고 집에서의 독서를 기반으로 집에서 충분한 독서를 하고 난 다음에 그걸 기반으로 어려운 질문을 해댄다 이 말이야. 관계대명사죠. 어떤 질문이니? Require. 복수니까 s 나오면 안 된다. 관계대명사입니다. 어떤 질문이야? 이렇게 목적어 to부정사. 그 학생들이 뭘 끌어모았다. pull together 함께 끌어모은단 말이야. 정보의 원천을 그들이 끌어모을 수 있도록 요구하는 질문들. 아이들이 알고 있는 질문. 뭐를 해결하기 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이들이, 학생들이 정보의 출처, 정보원을 끌어모을 수 있도록 요구하는 그런 질문들을 물어본다는 거지.
또 교수가 그들에게 답도 바로 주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부정어 나왔죠. 또 그 대신에 그는 학생들이 5형식입니다. 학생들이 to부정사라고 요청합니다. 이번에 요청하다. 이거는 물어보다. 요청하다. 4형식, 5형식입니다. 학생들에게 뭘 물어봅니까? Break into, 야, 나누다. 어떻게 작은 그룹으로 학생들이 나누고 그래서 뭡니까? 토론하라, 논의하라 말이야. About 쓰면 안 되는 거 알죠? Discuss 1번, 2번, to break 1번, to discuss입니다. 2번이죠. Ing 쓰면 안 되고 about 쓰면 안 되죠. Discuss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 바로 나와야 됩니다. 뭐를 논의할 수 있도록 요청합니까? 그 문제를 논의해봐. 그들 스스로 이 말이야. 학생들에게 직접 뭔가 가르치는 개념이 아니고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만드는 교수법이네. 그죠? 결국 거의 모든 아이들이죠. 모든 사람이죠. 그 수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정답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 개념은 그들과 함께 오래 남죠. 왜냐하면 그들이 찾아야만 했거든. 스스로 on their 그들 자신 스스로라는 뜻은 답으로 그 답을 그들 자신 스스로 찾아야만 했죠. 어디로 가는 길이니 정답으로 가는 그 자신의 길을 찾아야만 했다 이 말이에요. 답 몇 번입니까? 뭘 발견하니? 자기 자신, 자, 그들을 발견하는 거죠. 이때 things는 위는 things죠, things. 어떤 것들을 발견합니다, 스스로. 맞죠? 그 어떤 것들을 뭡니까? 듣는 것 대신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어떤 것을 듣다란 말은 강사가 강의를, 교수가 강의를 한다는 의미죠. 이해되죠? 그러니까 아이들 입장에서, 우리는 우리 아이들, 우리 학생들 입장에서는 그들을 그냥 발견합니다. 스스로 발견하는 거죠. 그들, 우리 스스로, 학생 스스로가 발견한다는 뜻이죠. 뭐라기보다는 이거를 듣는 것이라기보다는. 즉, 교수가 강의해서 아니고 강의하는 게 아니란 뜻입니다.